영상은 만들고 싶은데 편집할 시간이 없어요. 영상편집 어플이 뭐야? 난 사진은 찍는 것만 해.
아이폰 쓰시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지내셨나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 주목해주세요. 아이폰으로 어플없이 일 분 만에 뚝딱 브이로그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초미인티브이. 아이폰 사진만으로 영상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사진을 찍을 때 Live Photo 기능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카메라 사진 촬영 모드로 들어가서 여기에 있는 Live Photo 버튼을 활성화시킵니다. 그러면 라이브라는 표시가 나타나고요. 다시 끄면 라이브 끔이라고 나타납니다. 라이브를 켜주시고 이 상태에서 촬영 버튼을 누르고 방금 들으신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자세를 유지해 주시면 안정적인 화면을 담을 수 있습니다. 사진첩에 들어가 확인하면 사진이 한 장 한 장 찍혀 있지만 사진의 화면을 꾹 누르게 되면 움직이는 영상을 짧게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저는 찬찬 형제와 인천대공원에 갔던 날인 구월 십일의 사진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모두 라이브 포토로 찍은 사진들입니다. 사진첩에서 일별로 정리되어 있는 곳을 선택하시면 날짜를 찾을 수 있습니다. 날짜 옆 점 세 개를 눌러주시고 추억 동영상 재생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바로 움직이는 화면들로 이루어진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그날 찍은 라이브 포토들이 이어져서 영상이 된 것이죠. 우리는 사진을 찍었지만 촬영을 누른 앞과 뒤 몇 초가 영상으로 저장되었던 것입니다. 음악과 어우러져 현장 소리도 들어가 있고요. 라이브 포토로 찍었지만 어떤 것들은 이렇게 스틸 사진으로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자, 그럼 영상을 좀 더 손봐볼까요? 영상의 분위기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선택에 따라 화면 전환 방법이나 음악이 변화합니다.
저는 경쾌하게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분위기를 선택하셨다면 우측 상단에 편집을 눌러주세요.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우선 사진 및 비디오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 플러스 버튼 누르시면 넣고 싶은 사진이나 빼고 싶은 사진 선택도 가능하고요. 원하는 사진들만 선택 뒤 완료 누르면 선택된 사진으로 영상이 다시 만들어집니다. 이번에는 음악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각 분위기마다 여러 가지 음악이 있기 때문에 이것저것 들어보시고 적당한 것 한 가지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경쾌하게 중에 On the Mountain by the Sea라는 음악을 선택했습니다. 이번에는 제목 이미지로 들어가 볼게요. 영상이 가장 처음에 제목이 나올 때 이미지를 고르는 건데요. 여백이 많은 사진으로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이제 제목 누르시면 제목을 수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날짜는 그대로 두고 부제목에 인천대공원이라고 적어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면 약간의 편집을 거친 영상이 완성됩니다. 이제 완료 누르시고 완성된 영상을 사진첩에 저장하겠습니다. 좌측 하단에 내보내기 버튼 누르시고 비디오 저장 눌러주세요. 이제 사진첩 가장 마지막으로 가서 저장된 영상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이폰 라이브 포토와 사진첩만으로 쉽게 브이로그 만드는 법 살펴봤습니다. 간단하게 만들어본 브이로그 감상하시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